제가 요 아이를 정말 신명나게 팩폭을 했었잖아요. 정말 매끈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눈화장에 올렸을 때 부어 보이지 않으면서 얘는 뭉침 없이 진짜 입술에 미끈하게 컬러가 고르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에너지 마음껏 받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요즘 정말 푹 빠진 뉴 추천템 모음을 준비해 봤는데요. 핫한 신상템은 물론이고요. 뭐 최애템, 꿀템 당연히 쓸어왔고요. 제가 불과 얼마 전에 올영 랭킹쇼에서 팩폭 리뷰를 했던 브랜드에서 직접 연락도 주신 게 아니겠어요? 정말 따끈따끈한 재미난 썰까지 함께 준비해 봤으니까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그럼 첫 번째 템은 바로 마녀공장의 딥 클리어 클렌징 밤인데요. 지난 구월 올영 랭킹쇼에서 제가 요 아이를 정말 신명나게 팩폭을 했었잖아요. 잠깐 보고 오시면 여기 있는 그 향기가 전 너무 싫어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이 향기가 어 불호 진짜 싫어. 그러니까 찰흙향 나요. 바로 요렇게로 매콤하게 <laughs> 리뷰를 했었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저의 요 술집 리뷰에 공감도 많이 <laughs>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 영상에 마녀공장 담당자분께서 또 직접 댓글까지 남겨주셨어가지고 살짝 눈치도 보이면서 <laughs> 죄송스러운 마음이 이게 한켠에 담아두고 있었는데 저한테 또 광고 문의를 주시는 거예요. 제가 팩폭을 했는데. 그리고 처음에는 어? 뭐지? 제가 분명히 영상에서 냄새가 제 취향은 아니다 <laughs> 이렇게 언급을 드렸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싶었는데 담당자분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아쉽다고 언급했던 부분들을 모두 보완을 했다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바로 테스트 요청해가지고 제품을 받아봤는데 친구들 진짜 소름 끼쳐요. 불호라고 언급했던 그 베이스 향이 싹 사라졌고요. 호불호 절대 없을 만한 은은한 향기가 나면서 정말 편안하게 세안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팩폭 리뷰 당시에도 이 향을 제외하고는 정말 완벽한 제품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마녀공장 하면 뭐 압도적인 올리브영 일 위 클렌징 부문이 딱 떠오르지 않습니까, 친구들? 요것도 마찬가지로요. 세정력은 뭐 말해 뭐해. 요 소량만 딱 요렇게 한 스푼만 가지고도 완벽하게 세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편안하게 이렇게 똑딱이 캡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더 대박인 건 여기에 스푼이 딱 들어가요. 떨어지지 않는 거지. 정말 쏙 들어가가지고 보관하기도 편하고요. 한 스푼 떠가지고 가볍게 롤링해주시면 정말 순식간에 편안하게 녹아들면서 자극 걱정 없이 부드럽게 클렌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물 살살 묻혀가면서 유화 과정까지 해주시면은 아이 메이크업, 선크림, 베이스 이런 거 모두 깔끔하게 완벽하게 딥 클렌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또 식물성 오일이 함유가 되어 있어가지고 세안 후에도 당김 없이 정말 촉촉한 상태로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거기다 백 퍼센트 비건 레시피로 만들어진 순한 제품인 만큼 정말 믿고 득템해 보셔도 만족하실 거라고 자신합니다. 정말 그동안 제가 수많은 제품들 팩폭 리뷰를 해오면서 마냥 아쉽다라는 평가만 남기고 끝이 났던 것 같은데 제가 뭐라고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주셔가지고 재출시까지 <laughs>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뭔가 더욱더 사명감을 가지고 꼼꼼하게 리뷰에 임해야겠다. <laughs> 또 저의 약간 새해 다짐을 할 수 있었던 포인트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저의 의견이 반영된 아이라고 하니까 약간 내 새끼 같고 앞으로 오래도록 저는 요 아이만 꾸준하게 사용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백삼십이 밀리리터 본품에 십사 밀리리터 미니어처까지 단독 기획 세트로 일월 한 달 동안은 사십이 퍼센트 할인 행사는 물론 일월 칠일 단 하루 올리브영 오특 사십오 퍼센트 할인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저도 내돈내산으로 이번에 잔뜩 쟁일 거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늦지 않게 꼭 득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와 우리 친구들의 댓글이 만든 리뉴얼템이다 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제품이랑 함께 또 이 클렌징 폼도 전달을 주셨거든요. 바로 마녀공장의 퓨어 앤 딥 클렌징 폼인데요. 저 아시죠? 별로면 서브로도 절대 챙겨오지 않는 거. 근데 이 아이가 사실 단독으로 테스트 진행을 했을 때는 제가 워낙에 촉촉한 약산성 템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개치로 얘가 갖고 있는 거품이 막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조금 반전인 게 생크림같이 쫀쫀한 거품이 나면서 오히려 그 촘촘한 버블 때문에 딥 클렌징이 가능한 동시에 또 마무리감이 촉촉해요. 보통 이런 텍스처를 가진 제품들이 뽀득뽀득 이렇게 딥 클렌징이 되면서 마무리됐을 때 땡기는 제품들도 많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고 당김 없이 진짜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세안할 때의 그 느낌도 뭔가 딥 클렌징이 되는데 정말 마일드하면서 쫀쫀한 느낌이 동시에 느껴져가지고 자극 없이 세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얘 단독으로 쓰는 것도 너무나도 좋지만 이 클렌징 밤을 쓰고 나서요, 요거를 쓰시면은 정말 시너지 이백 퍼센트, 특히 꼼꼼한 딥 클렌징이 필요할 때 이 두 조합 써주시면은 세상에 둘도 없는 꿀조합 치트키거든요. 그래서 나는 평소에 후니언픽 제품들이 잘 맞았다 하셨던 분들은 요번 기회에 함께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초반에는 얘 단독 사용할 때 조금 아쉬웠다. 근데 쓰면 쓸수록 스며들어가지고 요즘에 단독 세안할 때도 얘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또 애정하는 하나의 아이템으로서 이번에 믿고 득템하실 분들은 다들 꼭 늦지 않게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템은 설아즈 퍼펙팅 쿠션인데요. 제가 깐달걀처럼 속광이 차르르 올라오면서 모공 커버 싹 잘해주는 쿠션들 그동안 많이 소개해드렸었잖아요. 근데 그런 쿠션들은 밀어서 사용을 했을 때 더욱더 매력적인 아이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그냥 가볍게 톡톡 묻힌 다음에 양 조절 해준 다음에 얼굴에 또도도도독 두드려주기만 해도 모공 커버를 정말로 잘해주고요. 처음 터치를 하고 완성을 했을 때는 살짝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뭔가 피부 표현이 예뻐 보이기는 한데 뭔가 광채가 그렇게 썩 다가오지 않는데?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 드실 수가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광들이 잘 먹으면서 정말 매끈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이렇게 두드려 사용하는 쿠션들 중에서 모공 커버를 잘해주는 아이들이 정말 드문데 얘는 촘촘하게 모공들을 메워주면서 두텁지 않게 깔끔하게 완성을 시켜주는 아이예요. 그리고 처음에 요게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됐잖아요. 이렇게 퍼펙팅이랑 퍼펙팅 에어리. 저는 반반 리뷰를 진행했을 때 에어리 쪽이 조금 더 제 취향에 가까웠거든요. 피부 표현은 아무래도 광채가 미세하게 조금 더 반짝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지속력을 썼을 때 얘가 조금 더 보습감이 잘 유지되는 느낌이고 에어리는 좀 수분이 날아가면서 코옆 끼임이라든지 조금 잔주름들이 보이더라고요. 각질 부각이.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매끈하게 주름 끼임이라든지 그런 것들 느껴지지 않고 건조함 없이 잘 유지가 돼서 나는 지속력까지 필요한 그런 깐달걀 쿠션이 필요했다 하셨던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바닐라코 쿠션이라든지 뭐 네이밍, 약간 라네즈 매트 요번에 리뉴얼 된 거 그런 라인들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요것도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십일 호 쿨 베이지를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얘가 컬러도 화사하게 나와가지고 저처럼 또 여쿨 분들, 우리 또 피부톤 생기 있는 거 못 이뤄 하셨던 분들은 요거 쿨 톤 또 예쁘게 출시가 됐으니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나 컨실 블렌드 팔레트 공일 클리어 커버. 요 아이도 빼놓고 갈 수가 없어요. <laughs> 제가 요즘 쿠션을 얇게 바르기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무슨 운동이야? <laughs> 저만의 챌린지? 깔끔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지속력이 아무래도 그래야지 더 오래 가니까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얘는 컬러 corrector를 잘 쓰지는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컨실러를 잘 씁니다. 특히 이런 컨실러 팔레트가 조금 묽은 타입들의 아이들이 많아서 컬러 correcting 용도로 정말 좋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더 꾸덕한 질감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얇게 올라가진 않지만 확실하게 잡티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저는 두세 번째 컬러를 가장 많이 사용해주고요. 얘는 쿠션 전에 사용한다기보다는 여기 있는 컬러들 있죠. 다크서클을 가려야 돼? 그런 핑크빛이랑 컨실러를 좀 섞어서 사용을 하고, 나는 붉은기를 가려야 돼 하는 부분에는 여기 그린 컬러랑 컨실러를 섞어가지고 쿠션 사용한 그 이후에 부분적으로 커버를 완성해줍니다. 아무래도 전 단계에 해주면 조금 더 쿠션을 얇게 얇게 올릴 수 있다, 커버 욕심이 줄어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도 하지만 베이스 이후에 해줘야지 잡티 커버가 조금 더 섬세하게 되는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쿠션 올리면서 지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고, 처음에는 이 두 가지 색을 조색해서 한번 커버를 해준 다음에 그 이후에 어두운 컬러로 한 번 더 완벽하게 깔끔하게 가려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나는 잡티 커버용으로 컨실러를 원했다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아직 이런 파타이 조금 무서우세요 하시는 분들은 저의 민낯 치트키템인데 바로 이 렛드레 컨실러도 있거든요. 톤피서 쿠션 있죠. 그거 일 차로 깔아주신 다음에 잡티로 여기 스팟 부분 콕콕콕콕 해서 올려주시면 진짜 피부가 굉장히 화장 안 한 것 같은데 깔끔해 보이는 그런 느낌? 원래 피부 좋은 느낌? <laughs> 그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서 뜬금없이 갑자기 또 특별 출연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은 클리오 쉐이드 앤 섀도우 팔레트 공사 오리지널 단팥 뮤드의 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공육 바닐라 티 라떼인데요. 이공이삼 에프더블유 팔레트 트렌드라고 하면 약간 미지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laughs> 이도저도 아닌 그런 팔레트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끝판왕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써본 팔레트 중에서 가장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았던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미지근하면 또 마음에 안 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이 아이들은 톤은 확실한데 살짝 흉내를 낼 수가 있는 느낌? 그래서 먼저 이 클리오 팔레트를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살짝 이런 브라운 계열의 팔레트를 어려워하는 편이에요. 그나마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데이지크의 밀크라떼? 조금 라이트한 느낌이 깔려있는 그런 아이들은 컨트롤하기가 쉬운데 살짝 이렇게 딥한 느낌이 들어가면 눈두덩이에 올렸을 때 조금 탁해 보이기도 하고 살짝 B급만 하더라도 메이크업을 굉장히 못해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들은 붉은빛, 약간 자주빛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적재적소에 잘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눈화장에 올렸을 때 부어 보이지 않으면서 살짝 도화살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 뿔그리뿔그리한 느낌 말고 브라운 속에 도화살이 들어가서 데일리로 활용하기에 정말 편안하게 좋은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여기 있는 블러셔 컬러 그리고 애교살 컬러가 미쳤습니다. 제가 오늘은 다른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했는데 이거 첫 번째 컬러 있죠? 얘는 진짜 어떤 팔레트를 사용하던지 간에 애교살을 사용했을 때 실패할 수가 없는 아이예요. 개인적으로 다른 팔레트 출시를 하실 때도 이 애교살, 이 컬러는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있고요. 특히 이 블러셔 컬러도 미쳤습니다. 그리고 얘는 브라운 팔레트인데요, 친구들. 쿨 톤 팔레트예요. 이거는 쿨 톤 분들이 도전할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그동안에 브라운 하면 뭔가 가을 웜 톤만 떠올리셨잖아요. 이거는 여쿨 뮤트 분들 정말 찰떡으로 소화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여기 있는 이런 글리터들도 컬러감이 너무나도 예뻐가지고 마냥 그 음영감만 두드러지는 그런 아이들이 아니라 화려한 느낌까지 낼 수 있는 사계절 내내 활용하기 좋은 그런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다음 요 뮤드 팔레트 같은 경우는 여쿨 뮤트를 위한 팔레트거든요. 근데 여쿨 라이트 분들이 도전할 수 있을 만한 아이들이에요. 왜냐면 여기 있는 글리터라든지 여기 베이스 컬러들이 엄청 딥하지 않아요. 살짝 뮤트하긴 하지만 그래도 눈두덩이 올렸을 때 막 칙칙해 보인다거나 그러한 느낌이 크게 들진 않거든요. 그래서 눈두덩이 양말 잘 조절해 주신다면은 굉장히 분위기 있는 느낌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쿨라 분들도 겨울 되면은 약간 감성에 취하고 싶잖아요. 요 아이들 차분하면서 쿨 톤의 색깔은 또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여가지고 미지근 톤 팔레트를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팔레트는 하나쯤 갖고 있으면 너무나도 좋은 게 라이트 톤 메이크업을 할 때도 여기에 있는 베이스 컬러들 적절하게 잘 섞어서 사용해 주시면은 너무 또 라이트하게 너무 또 화사하고 생기 있는 느낌만 강조되지 않을 수가 있어서 하나쯤 구비해 보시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은 클리오의 크리스탈 글램 밤인데요. 이 아이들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이잖아요. 근데 제가 딱 써보자마자 와 진짜 미쳐 돌아버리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수많은 영상에서 꾸준하게 영업했던 이 웨이크메이크, 요게 완전 쫀쫀하게 입술에 이게 착착 달라붙는 느낌이거든요. 얘를 입술에 바르면 내 진짜 보습도 채워지면서 쫀득쫀득해지는 느낌을 받아요. 근데 이 크리스탈 글램 밤이 쫀쫀함을 살짝 줄이되 입술에 착 달라붙는 느낌이 미끈해요. 미끈하게 착 감기는 느낌이 있으면서 컬러감이 무엇보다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최근에 멜팅밤 정말 열풍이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조금 쫀쫀하면서 약간 뭉침이 생기면서 조금 입술에서 이게 스르륵 녹으면서 약간 광택감이랑 색상이 올라가는 느낌이라면 얘는 뭉침 없이 진짜 입술에 미끈하게 컬러가 고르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저는 오늘 일 호 꿀복숭아를 먼저 베이스로 발라준 다음에 공삼 꿀앵드를 포인트로 사용해줬거든요. 여쿨분들은 요 꿀앵드는 꼭 구매하셔야 돼요. 제가 한 번 더 발라볼게요. 미끈하게 착 달라붙는데 컬러감 지금 싹 올라온 거. 어머나, 얼굴에 형광등 무슨 일이야. <laughs> 근데 이 끈적이는 느낌이 크지 않다니까요. 아니 솔직히 크지 않은 게 아니라 없어. 쫀쫀한데 그게 쫀득쫀득 느낌이 아니라 쫀쫀하게 미끈하게 착 달라붙는 느낌에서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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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그동안 멜팅밤의 그 질감이 나는 조금 부담스러웠다 하시는 분들, 근데 광택감이 조금은 탐났다 하셨던 분들은 이거 강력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쿨 톤 분들 제가 또 설명드려야 추천드려야 되잖아요. 공일, 공삼, 공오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이거 라즈베리도 제가 데일리로 맨날 쓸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이런 컬러 아 진짜 예쁘죠. 이거는 민낯에 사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름 뷰티 분들이 딱 사랑할 그런 느낌 아닌가요? 광택감 느껴지시죠? 이렇게. 그리고 확실히 도톰하게 있다 보니까 입술에 달라붙으면서도 조금 압력을 가해도 쉽게 뭉개지지 않는 것 같기도 해요. 여튼 저는 요 크리스탈 요 틴트도 정말 사랑을 했는데 요 밤까지 진짜 완전 사랑합니다. 클리오 진짜 대박이시다. 그럼 마지막 템은 투 슬래시 포 strobing face cube purple인데요. 개인적으로 첫 번째로 출시가 됐던 그 화이트보다 저는 요 아이가 진짜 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쿨분들 진짜 고민하지 마시고 구매하셔야 돼요. 얘는 애교살에 사용해도 예쁘고요. 눈 앞머리에 사용해도 예쁘고요. 코에 하이라이터 용도로 사용해줘도 너무나도 예뻐요. 그냥 예뻐요. 저 오늘도 코랑 여기 눈 앞머리랑 다 해줬거든요. 특히 애교살에 해줘도 예뻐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묻힌 다음에 브러쉬에 눈이 약간 꺼진 부분들 있죠. 가볍게 한번 이렇게 쓸어 내려주시면은 그 부분이 차올라 보이면서 볼륨감도 연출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득템해 보셔야 되는 템이고요. 여기에는 또 펄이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 요 아이를 활용해가지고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strobing 이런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속광이 예쁜 깐달걀 쿠션을 깔아주신 다음에 파우더 살짝 해주시고 올려주시면은 수분광이랑은 조금 다른 좀 더 매끈하게 깔리는 광연출을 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푹 빠진 새해맞이 new 추천템 영상을 함께 봤는데요. 제가 작년 한 해를 쭉 돌아봤을 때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고민들을 해봤는데 제 자리에서 더 많은 제품들 꼼꼼하게 사용해보고 올해에는 더욱더 명확하게, 더욱더 풍성하게, 재미있게 또 팩폭 리뷰로 함께 할 테니까요. 계속해서 제 콘텐츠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템들 중에서 정말 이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제가 팩폭 리뷰했던 제품이 또 재출시가 된 거잖아요. 제 의견이 적극 반영이 돼서 그만큼 HOONION의 약간 내 식구? 라고 할 수 있는 찐템이니까요. 올리브영에서 또 특별하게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이 될 때 늦지 않게 꼭 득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올 한 해 동안에도 더욱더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